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자연과 어우러져 이 세상을 다스리기 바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 욕심대로 세상을 다스렸지요. 그 결과 지구는 점점 오염되었어요. 동물과 식물들이 살기 힘든 곳이 되었어요. 동물과 식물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기다렸어요. 하나님도 이들을 구원하기 원하셨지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해요. 바로 우리이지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모든 생명을 하나님의 뜻대로 돌보고 다스려야 해요.
영상 잘 보셨나요? 미국에 엄청 큰 공원 하나가 있어요. 옐로스톤 국립공원이라는 곳이에요. 이 공원에는 엘크라고 하는 동물이 인기가 많은데 큰 사슴 종류의 동물이에요. 공원을 관리하던 사람들은 이 엘크라는 사슴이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공원에 있는 늑대들을 잡아서 엘크들이 많이 번식하면 사람들이 많이 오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공원에 있는 늑대들을 다 잡았어요. 그런데 늑대가 없어지니까 엘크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공원에 있는 모든 풀들을 다 뜯어먹기 시작했어요. 점점 풀이 없어지니까 공원에 찾아오던 새들도 곤충들도 없어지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풀숲이 없어지면서 강둑이 무너지게 되었고 그 거기에 있는 땅이 다 황폐해져 버렸어요. 엘크를 보기 위해서 늑대를 잡았지만 결국 모든 자연의 공원들이 파괴되어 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자연들을 다스리라고 말했어요. 돌보고 보호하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욕심을 내기 시작한 순간부터 자연은 파괴되기 시작했어요. 본래의 모습을 잊어버리고 그 모습들이 사라져서 점점 망가진 자연만이 남게 되었어요. 우리 한 가지 말씀을 볼 거예요. 말씀에 보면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말했어요. 여기서 피조물은 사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자연을 이야기해요. 모든 자연들이 함께 고통받았으니 모든 자연들을 다 회복하시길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하셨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연을 지키고 회복하는 일에 앞장서야 해요. 해와 달과 바다와 산, 그리고 나무와 풀, 이런 모든 것들은 각자 역할이 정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태양을 통해서 빛을 비추게 하셨고 달, 달을 통해서 밤에 빛을 내게 하셨고 각자 각자마다 역할을 다 주어 주셨어요. 그런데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자연을 파괴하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를 파괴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을 회복하기 위해 힘써야 해요. 앞서 전도사님이 말했던 공원의 이야기를 다시 해볼 거예요. 그렇게 망가진 공원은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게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회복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방법은 늑대를 다시 열네 마리를 공원에 풀어놓은 것이에요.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늑대들은 그 엘크라는 동물을 잡아먹기 시작했고, 엘크가 줄어들다 보니까 풀들이 다시 한번 조금씩 자라나기 시작했고, 곤충과 새들이 찾아왔고, 다시 자연은 원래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자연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면서 각자 각자마다 역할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모든 피조물들이 각자의 역할을 할 때 자연은 아름다운 모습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는 자연이 그렇게 각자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키고 보호하는 역할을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자연을 지키기 위해서 앞장서 실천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자연을 잘 지켰다라고 칭찬하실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칭찬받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어서 자연을 소중히 여기고 아낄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